와, 이제 이제 화학 실험 해보는 거야? 너무 신나는데? 우와, 직접 실험이라니. 중화 반응 실험이라고? 완전 실험 같아.
나도 기대돼. 근데 실험 전에 안전수칙부터 배운다던데?
에이, 무슨 안전수칙이야. 그냥 실험만 잘하면 되는 거 아니겠어?
실험의 즐거움은 안전이 전제되어야 유지됩니다. 작은 부주의가 예상치 못한 위험을 초래할 수 있죠.
하하, 이번 실험은 내가 가장 잘 해내겠어. 으악! 손에 용액이 묻었잖아.
안전을 위해 실험실에서는 항상 장갑을 착용해야 합니다.
하하, 중화 반응은 진짜 재밌겠지? 아! 비커가 뜨거워졌어. 난 그냥 섞었을 뿐인데.
찬욱 학생, 그건 바로 중화 반응 때문이에요.
산과 염기가 반응하면 물과 함께 염화 나트륨 같은 염이 생성되는데 이를 중화 반응이라고 부릅니다. 이때 중화 반응은 열을 방출하는 발열 반응입니다. 발열 반응을 일으킬 때에는 천천히 소량씩 진행해야 합니다.
아, 이쯤이면 식었겠지? 이제 치워야겠다. 아! 아직도 뜨겁잖아. 식은 줄 알았는데.
유리는 열전도율이 낮고 투명하기 때문에 겉으로는 식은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실제 온도는 손상 혹은 화상을 입힐 수 있는 수준일 수 있죠. 실험 후 유리기구는 항상 고온일 가능성을 염두에 두어야 하며 맨손 대신 내열장갑, 집게를 사용합니다.
내열 장갑을 끼고 하면 안전하겠지? 음, 이건 무슨 냄새일까?
어, 찬욱! 시약 냄새를 직접 맡으면 안 돼. 이렇게 손으로 부채질하듯이 해야 하지.
어, 왜요? 그냥 냄새만 맡으려던 건데.
시약에서 발생하는 기체나 증기는 휘발성 분자로 호흡기를 자극하거나 독성을 띨 수 있습니다. 특히 암모니아, 염산, 질산 등은 휘발성이 강하고 점막에 자극을 줍니다. 냄새 확인은 손으로 부드럽게 부채질해주는 wafting 방식으로 진행합니다. 또 코를 시약 가까이에 대는 행동은 절대 금지입니다.
하하, 이것도 피해봐라.
어, 찬욱! 실험실은 장난치는 곳이 아니야!
강산이나 강염기 등 위험한 화합물은 조직을 부식시키며 눈이나 피부에 닿으면 화학적 화상을 일으킬 위험이 있습니다. 또한 시약의 성질이 서로 반응할 경우 예기치 않은 폭발적 반응이 일어나 위험할 수 있습니다. 실험실에서 장난은 언제나 금물입니다. 또한 스포이드 등에 담은 시약이 사람을 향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아, 실험실이 너무 덥다. 국을 한 십 분만 벗고 해야지. 음, 이번 실험은 이 두 시약을 섞는 거군.
아! 선생님, 시약이 눈에 튀었어요.
찬욱, 시약이 튀길 수 있는 실험은 고글이 필수야.
많은 시약은 산화제, 부식제 또는 알레르기 유발물질로 작용할 수 있으며 안구점막은 이들에 매우 민감합니다. 고체 시약이 튀거나 액체가 갑작스럽게 끓으며 분사될 수 있기 때문에 물리적 방어막이 필요합니다. 이 방어막 역할을 해주는 것이 바로 보안경입니다. 실험 전후와 도중에는 항상 보안경 착용을 유지하도록 합니다. 시야 확보가 어려울 시 조도를 확보하고 안전거리를 유지하도록 합니다.
음, 다 쓴 시약은 뚜껑을 닫고 버려야 하는 물은 회수통에 버리고 비커를 깨끗하게 닦아줘야겠다. 안쪽에 물기가 차지 않도록 휴지로 닦아줘야겠어. 그리고 건조대에 널어 건조해야지. 그리고 다음 사람이 다치지 않게 휴지를 흘린 시약을 닦아줘야겠어.
시약이 남은 기구는 화학 반응을 지속할 수 있으며 표면 잔류물이 다음 실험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따라서 모든 기구를 깨끗이 닦고 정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이제 실험을 즐겁고 안전하게 잘할 수 있겠죠?
네, 선생님!
네, 선생님.